사도행전 7장은 스데반의 설교와 그리고 또 스데반의 순교를 다루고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가 이 재판을 받게 됐습니다. 성전을 모독하고 율법을 모독했다라는 죄명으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는 이스라엘 역사를 쭉 열거하면서 자기가 지금 죄를 짓고 있는 게 아니고 자기를 재판하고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있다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는 자기를 재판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목이 곧은 사람들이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이다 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이 곧았다라는 것은 교만하다라는 뜻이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했다라는 소리는 귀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만 마음으로 그것을 깨닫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깨달아야지 순종하든지 말건지 할 건데 깨닫지도 못하니까 순종도 못하는 그런 상태. 그래서 예수님께서 계시록에서도 그러잖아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런데 스데반은 자기를 재판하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양심에 화인 맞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한 사람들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뭐냐? 너희 조상들이 성전을 거스리고 선지자들을 핍박한 것처럼 이제 너희는 선지자들이 예언한 그 의인을 잡아주었고 살인한 자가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하는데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잡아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일을 하게 되었다는, 내 생각으로 열심히 하나님을 믿을 때 그게 하나님을 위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대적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일까를 우리가 알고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그냥 위에서부터 쭉 내려온 그런 전통을 따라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보면은 가끔씩 우리가 하나님을 열심히 믿는다고 하는 것이 오히려 교회의 누가 되고 하나님께 방해가 되는 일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데반이 그들에게 말하죠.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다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너희들은 내가 율법을 어겼다고 지금 재판을 하고 있는데 정말로 율법을 어긴 사람들은 바로 당신들입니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이런 스데반의 말을 듣고 그 재판장에 앉아있는 사람들, 또 그 재판을 구경하고 있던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두 가지 반응을 보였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을 합니다. 마음이 찔렸다. 스데반의 말을 듣고 아이쿠, 그러면서 마음이 찔렸다라는 것이 자기들의 죄를 깨달았다는 소리겠지요. 그렇죠? 우리가 예수님을 죽인 게 잘못됐어 라는 것을 아마 깨달은 사람도 있었던 것 같아요. 또 다른 반응은 스데반을 향해서 이를 갈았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갈았다는 게 무슨 뜻인가? 네이버 국어사전을 살펴보니까 이런 관용적인 표현이라고 설명했어요. 몹시 화가 나거나 분을 참지 못하여 독한 마음을 먹고 벼르고 있는 것, 그것이 이를 가는 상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스데반을 향해서 두 가지 반응을 보였는데, 하나는 마음이 찔렸어요. 또 한쪽에는 스데반을 향해서 이렇게 이를 갈았어요. 마음이 찔렸을 때, 죄를 깨달았을 때 그들이 회개했다 그러면은 죄를 용서받았을 것이고 구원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한쪽에는 마음이 찔리고 한쪽에는 뭐 저런 놈이 다 있어? 그러면서 또 스데반을 향해서 화가 나고 이를 갈고 있었는데, 그런데 잠시나마 이럴까 저럴까 아마 망설였을 것입니다. 마음이 찔린 쪽으로 움직일 때, 아, 잘못했어. 돌이켜야 되는데 큰일 났어. 이런 사람들도 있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저런 놈은 빨리 없애버려야지 라는 마음도 아마 먹기도 하고, 두 가지 마음이 왔다 갔다 했겠지요. 그런데 스데반이 결정적인 말을 해요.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이 자기를 재판하고 있는 유대인들을 향해서 하늘이 열리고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라고 이렇게 말했어요. 스데반의 입장에서는 너무 감격스러워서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스데반을 재판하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정말로 무서운 말이었어요. 그 말이. 왜 그러는가 하면 자기들이 그 백성들을 선동해가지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라 못 박아라 소리 지르게 만들어가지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게 한 사람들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잖아요. 그 또 재판을 구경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십자가를 못 박아라고 소리 지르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때까지만 해도 자기들이 생각해 예수님은 분명히 사이비다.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 라고 이렇게 소리를 질렀는데, 그 예수님이 지금 살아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 계신다. 그것을 스데반이 본다 라고 이렇게 말했으니까 얼마나 놀랬겠는가 하는 거죠. 그렇다면 그분이 진짜 그리스도고, 그렇다면 그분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 맞는 건데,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을 죽인 거냐? 그러면 우리가 그리스도를 죽인 거냐? 대체 이 죄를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 하나님 우리를 가만히 안 두겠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서 계신 것을 듣노라 라고 스데반이 너무 감격스러워서 한 말을 듣고 그들은 까무라치게 놀랐습니다. 그리고 두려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죽였으니 이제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가만히 두지 않을 거라 라고 생각해서 무섭고 두려웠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백성들이 무섭고 두려웠던 거죠. 당신들이 우리에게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아 죽이라고, 예? 뒤에서 조종해서 우리가 그렇게 소리를 질렀는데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우편에 계신다면 도대체 어떤 일입니까? 다 당신들 때문입니다. 라고 사람들이 또 그들을 향해서 공격을 한다 그러면은 그것도 두려웠어요. 그래서 스데반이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서 계신 예수님을 보고 가만히 놔두면 그 다음 장면들을 막 얘기할 것 같아요. 그죠? 스데반이 지금 영의 눈이 열렸어요. 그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 계신 예수님을 보고 있어요. 그러면 그 옆에 천사들도 볼 것이고 예수님의 음성도 들을 것이고 스데반이 보면서 계속 생중계를 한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그러니까 이 종교 지도자들 입장에서 더 이상 듣고 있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스데반을 향해서 달려들고 자기들의 귀를 막고 스데반을 향해서 달려들어서 스데반을 성 밖으로 끌어냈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들의 죄를 지적하는 소리를 계속 놔둘 수는 없었어요. 그 스피커를 놔둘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스데반을 이렇게 끌고 성 밖으로 나왔고 자기들은 그 소리가 듣기 싫으니까 귀를 막았어요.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귀를 막고 그들이 소리 지르며 귀를 막고 스데반을 끌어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스데반을 끌어냈겠는가? 소리를 지르면서 귀를 막았는데 어떻게 뭘로 스데반을 끌어냈겠는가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뭔 소리를 질렀을까? 이런 소리 아니겠어요? 귀를 막고 저놈을 끌어내라 그런 식으로 아마 소리를 지르지 않겠어요? 스데반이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계신 예수님을 본다라고 하니까 그들은 너무나도 충격적이었던 거예요. 듣고 싶지 않았던 소리예요. 그래서 그들의 귀를 막고 소리를 질렀던 거죠. 저놈들을 끌어내라. 그랬더니 아마 밑에 있는 사람들이, 재판장 밑에 돕고 있는 그 사람들이 스데반을 끌어냈겠지요. 사람들에게 죄를 지적해주면 겸손하게 깨닫고 회개한 사람이 많겠습니까? 아니면은 그 죄를 덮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겠습니까? 물론 다윗 같은 사람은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듣고 죄를 깨닫고 회개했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죄를 덮어버리려고 하고 자기 죄를 지적해주는 사람을 어떻게 돼요? 이렇게 죽여서라도 죄를 묻어버리려고 하는 것이 보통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지적해 줄 때 회개해야 돼요. 그러면 용서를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죄를 회개하기보다는 죄를 덮으려고 하고 그 다음에 자기 죄를 책망하는 사람을 미워하고 그 사람을 없애서라도 자기 죄를 덮으려고 하는 것이 보통 사람들의 생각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 안에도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바로 우리 마음에 성령이 역사할 때 회개가 되는 것이지 성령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회개가 잘 안 돼요. 우리가 회개하지 회개하지 하지만 성령이 도와주실 때 정말로 참된 회개가 나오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은 회개할 수도 있지만 죄를 덮어버리려고 하는 그런 잔꾀를 부릴 때도 많고, 그것이 꼭 나쁜 사람들이야만 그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우리 안에도 언제든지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아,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이런 것들이 있구나. 어떤 의미에서 타락한 그 사람 마음 속에서 본성적으로 튀어나온 자기 방어가 죄를 덮어버리려고 하는 것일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냥 죄를 덮어버리려고 하는 마음이 먼저 작동이 될 수 있는 거죠. 스데반을 돌로 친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벗어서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의미가 뭘까요? 멀쩡한 사람을 돌로 쳐서 죽이면 어떻게 돼요? 살인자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에서는 하나님을 모독하고 성전을 모독하고 그러면은 증인이 있으면은 돌로 쳐서 죽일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는 스데반이 증인이라는 소리겠죠. 사울이 증인이라는 소리죠. 스데반이 성전을 모독하고 모세 율법을 모독하는 그 소리를 네가 들었지? 네가 증인이지? 오케이, 내가 들었어. 내가 증인이야. 그러니까 알았어, 증인 서줘. 그러면서 자기들의 옷을 벗어놓고 스데반에게 막 그렇게 스데반을 향해서 돌을 들고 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살인죄를 저지른 게 아니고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에게 돌팔매질을 한 거다. 율법대로 돌을 던진 거다라는 그런 증거로 자기들의 옷을 벗어서 증인 앞에 넣어두고 그 다음에 스데반을 향해서 돌로 쳤다. 그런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울이라는 청년도 스데반을 죽이는데 동참했다는 거죠. 사울이 돌멩이를 던지진 않았지만 증인이 돼서 죽여도 된다. 저 사람 죽을 죄를 진 게 맞아 라고 이렇게 재판을 서줄 것이니까 그것을 믿고 사람들이 스데반을 돌로 쳐서 죽였던 것입니다. 나중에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 변해서 바울이 되잖아요. 바울이 나중에 복음을 전하다가 누명을 쓰고 재판을 받고 왕과 그 다음에 뭐 총독 앞에서 재판을 받으면서 바울이 내가 왜 이렇게 바뀌었는지를 얘기를 해요. 내가 왜 이렇게 바뀌었는지를 얘기를 해요. 내가 누구보다도 기독교인들을 핍박하는데 앞장섰고 스데반을 죽이는데 내가 찬성했고 내가 그 사람의 옷까지 맡아서 증인을 선 사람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해요. 그 정도로 내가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고 그리스도를 핍박하는데 앞장섰던 사람인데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러 다메섹 도상에 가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아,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돌이켜서 그 복음을 내가 전하게 된 겁니다 라고 이렇게 간증을 하죠. 자기가 왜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는데 앞장섰던 사람이 변해서 목숨을 걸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바뀌었는지를 증거하다가 보니까 그때 자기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데 최전방에 섰었던 사람이라는 것을 증거할 때 스데반의 죽음에 대해서 바울이 얘기를 해요. 내가 스데반을 죽이는데 앞장섰다. 그 정도로 예수님을 싫어했고 기독교를 핍박했던 사람이다. 그런데 내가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보니까 내가 틀렸더라. 그래서 이제 나는 이 복음을 목숨을 걸고 전하고 있으니까 당신들도 예전에 나처럼 그렇게 실수하지 말고 복음을 받아들이시오 라고 하면서 이렇게 사울이 변화돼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사울이 변해서 바울이 됐는데 바울이 그러잖아요. 우리가 생각할 때 바울이 삼신전까지 갔다 왔다 그러잖아요. 그죠? 하나님 나라까지 갔다 오고 은사가 나타나고 그냥 말씀은 원래부터 또 유명한 학자였고 교회도 얼마나 많이 세웠습니까? 우리말로 한다면 바울이 교주가 돼가지고 종교를 하나 만들어도 만들 수 있을 만큼 아마 학식과 능력과 체험과 막 열정과 그 모든 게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바울이 끝까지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종으로 살다가 순교할 수 있었던 이유는 두 가지. 그가 그렇게 잘 나가면서도 교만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종으로 순교할 수 있었던 이유는 두 가지인데, 하나는 스데반을 죽이는데 앞장섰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자기를 향해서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다라고 얘기하잖아요. 내가 최고로 흉악한 사람이다. 스데반을 죽이는데 앞장섰던 그것을 생각하면서 그런 거예요. 그 아무 죄도 없는 스데반을 죽이라고 했으니까 내가 죄인 중에 최고로 나쁜 놈이다 라고 하면서 자기 자신이 늘 회개하는 마음으로 살았던 거죠. 그 복음을 전하는, 그 뜨겁게 열정 있게 복음을 전하는 스데반을 죽였으니까 이제 그가 못한 일을 내가 해야 된다는. 스데반이 가만히 놔뒀으면 엄청나게 복음을 전했을 것 같잖아요. 그죠? 스데반이 정말 능력 있는 설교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스데반을 가만 놔뒀으면 엄청나게 복음을 전했을 텐데 그 스데반을 죽이게끔 내가 했으니까 그가 못한 일을 내가 해서 만회해야 된다. 그 하나님의 그 충성스러운 일꾼을 죽였으니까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다라는 그런 마음 때문에 그가 교만하지 않고 겸손했다. 그런 것을 우리가 알아야만 되는 것이죠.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목사님이 막사이사이상을 받으면서 종교계의 노벨상 같은 그런 엄청난 상을 받으면서 그랬잖아요. 내가 신사참배를 했던 죄인입니다. 그 일제시대 때 신사참배했던 것을 회개하면서 그 죄인입니다. 그런데 내가 무슨 이런 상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라는 뜻이죠. 그렇죠? 그래도 내가 종교계의 노벨상을 받는다라고 하면서 교만할 수도 있는데 이만큼 했으니까 그런 상 받을 만도 하지라고 교만할 수도 있는데 그 연세가 돼가지고도 내가 일제 때 신사참배를 했던 죄인입니다.
그러니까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으니까 그 큰 상을 받으면서도 교만할 수가 없는 거죠. 겸손할 수가 있는 거죠. 바울이 그랬어요. 그렇게 큰 일을 하면서도 바울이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다라고 이렇게 말하니까 교만할 수가 없었던, 스데반을 생각하니까 교만할 수가 없었던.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나님께서 그에게 질병을 주었잖아요. 사탄의 과시, 교만하지 못하도록 질병을 주었다잖아요. 그래서 바울이 교만해질 만하면, 바울이 육신적으로 좀 나태해질 만하면 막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또 바울이 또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끝까지 겸손하고 교만하지 못하게끔 하나님께서 바울의 영혼을 위해서 그 질병을 주었어요. 그래서 바울이 스데반을 죽였던 그것, 그 다음에 바울 몸에 있었던 그 질병 때문에 교만하지 않고 끝까지 겸손하게 하나님의 종으로 살다가 하늘나라에 가게 되었던 것이다. 이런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이 살아갈 때 그게 육신적으로 너무 자기를 괴롭히는 것이 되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가 바울의 영혼으로 하여금 교만하지 않고 쓰러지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게끔 하는 하나의 어떻게 돼요? 이렇게 좋은 의미에서 끈이 되어 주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에게는 어떤 약점이 오히려 하나님께 붙어 있게 하는 장점이 될 수도 있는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만 됩니다. 이런 의미에서 볼 때 스데반의 죽음이 무의미한 것은 아니다. 스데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서 사울이 평생토록 회개하는 마음을 가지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나라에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충성할 수가 있었으니까 스데반의 죽음이 헛된 것은 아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스데반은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 죽어갑니다. 이 돌멩이를 우리가 맞아서 하나 맞고 두 개 맞고 피투성이가 되어서 결국 맞아서 죽게 되는 건데, 이게 돌멩이를 맞아서 그것도 죽게 되지만 보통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돌멩이를 치면 수북하게 그 시시경 덮을 정도까지 돌멩이를 쳐서 죽이는 거예요. 얼마나 아프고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리고 스데반 입장에서는 자기는 잘못한 게 없어. 죄를 진 게 없는데 억울하게 지금 그렇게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어머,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하나님 나 억울해요 라고 이렇게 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스데반 입에서 돌 맞아 죽어가면서 스데반 입에서 이런 기도를 하잖아요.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그랬는데 이 말을 하고 스데반이 숨졌다라는 뜻이에요. 어떻게 스데반은 돌 맞아 죽어가면서 억울하다고 말하지 않고 아프다고 비명을 지르지 않고 자기를 해서 돌 던지는 사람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었을까요?
보통 사람들은 도저히 할 수 없는 그런 기도를 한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앞에 나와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스데반의 눈을 열어서 천국을 보여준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우편에 서서 스데반을 맞이하고 계시는 것을 스데반이 보았어요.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 너무 황홀한 장면이 보인 거야. 그러니까는 돌멩이를 맞고 피가 터져도 스데반은 너무 하나님이 보이신 그 천국의 장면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 고통을 잊을 수가 있었던 거다. 그 고통을 이길 수가 있었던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고통스러웠지만 너무 좋은 것을 보여주니까 그 고통을 잊을 수 있었고, 이제 내가 돌 맞아 죽으면 저기 가는구나 라고 생각하니까 스데반 입장에서는 너무 좋고 감사했던 거예요, 그냥. 그래서 그 고난을 이길 수가 있었던 겁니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볼 때 하나님이 스데반을 버린 게 아니다. 우리 생각에 하나님이 정말로 살아계신다면은 돌무더기 속에서도 살아나야 되고 돌을 안 맞게 해주든지 맞아도 상처 하나 안 나고 까딱없이 일어날 수 있게끔 해주신 것만이 하나님의 은혜고 능력이고 보호하심이라고 생각하는데, 스데반이 돌 맞아서 죽었어요. 한번 설교하고 죽었어요. 계속 살아있어도 훌륭한 사람이 됐을 텐데, 그래서 뭐야, 하나님이 너무하신 거 아니야? 하나님이 스데반을 버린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하나님이 스데반을 버린 게 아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스데반을 돌 맞은데 좀 지켜주지, 왜 지켜주지 못했는가? 왜 보호해주지 못했는가? 하나님이 스데반을 보호해줄 능력도 없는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하나님이 보호해주지 못한 것도 아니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스데반이 핍박받고 돌에 맞아서 숨져가는 그 순간까지 스데반을 지켜주고 계셨어요. 그게 뭐겠어요? 스데반의 눈을 열어서 천국의 어마어마한 장면을 보여주면서 그 천국의 기쁨으로 돌 맞아가는 그 고통을 이길 수 있게끔, 그 고통을 견딜 수 있게끔 해주었고, 그 고통을 이길 수 있게끔 해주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스데반과 함께 계셨던 거죠. 스데반을 버린 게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은혜를 받고 복을 받으면 우리 안에 어려움이 하나도 없어야 돼요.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께서 다 물리쳐 주셔야 되고 고통이 하나도 없어야 될 것처럼 생각을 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나는 왜 어렵습니까? 나에게는 왜 고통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버렸습니까? 하나님 나를 왜 지켜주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계신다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이런 소리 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저에게도 이런 생각이 들 때도 많아요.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스데반이 그렇게 돌 맞아서 죽어가는 그 순간도 하나님은 스데반을 버리지 아니하고 천국의 장면을 보여주면서 그 어려움을 이겨내게 하고 견디게 하셨다는 거죠. 어려움이 없게끔 해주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어려움을 당해도 그것을 견딜 수 있고 이길 수 있게끔 해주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견디고 이기게 해주시는 것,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 그러면은 쓰러지겠지요. 원망하겠죠. 불평하겠지요. 믿음 버리겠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어려움을 견디고 이기고 나가는 거다. 물론 어려움을 견디고 이기고 나갈 때 이까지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이게 견디는 건 아니죠. 정말로 죽을 것 같은데 그래도 결국 어떻게 돼요? 뚫고 나가고 견디고 나가는 것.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그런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어려움이 없도록 막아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지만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그것을 감당할 수 있게 하시고 견딜 수 있게 하시고 이겨낼 수 있게끔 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근데 우리는 딱 요것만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내 생각에 딱 정해놓고 이것 아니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고 자꾸만 자꾸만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고 믿음이 자꾸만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스데반을 하나님께서 순교의 제물로 받으셨습니다. 계시록의 순교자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제단 아래에서 하나님께 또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하나님 나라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잖아요. 순교자의 수가 채워져야 된다라고 계시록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초대 예루살렘 교회 스데반이 첫 순교의 제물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스데반을 굉장히 귀하게 받으셨다. 우리 모두 이 스데반을 통해서 깨달읍시다. 고난이 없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고난이 있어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가운데서 이겨내게 하심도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 우리를 잊어버린 게 아니다. 하나님 우리를 버린 게 아니다. 그 가운데서 이기고 버티고 견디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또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